안녕하십니까. 앵커 진별남입니다. 자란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네, 자전거를 타고 도로 위로 불쑥 튀어나와 사고를 유발하는 사람들 일컫는 말인데, 킥보드를 타고 도로 위로 불쑥 튀어나와 사고를 유발하는 킥라니, 레깅스만 입고 인도 위로 불쑥 튀어나와 남성들을 설레게, 아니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여성 혹은 남성 레라니. 오늘 다룰 주제는 레라니. 어느 한 남성이 제보한 사연을 듣고 오겠습니다. 무성욕자 진씨. 오늘도 돈을 벌기 위해 바삐 몸을 움직인다. 차마 앞을 볼 수 없었던 진씨, 급하게 고개를 돌려본다. 차 앞에 도달한 진씨, 고개가 살짝 돌아간다. 본인의 의지는 아닌 듯하다. 이렇게 보면 안 걸릴 거라 생각한 진씨이다. 우회전을 하기 위해 좌우를 살피는 것뿐이다. 정말 보려고 했던 건 아닌 듯하다. 그는 사실 무성욕자가 아닐 수도. 무성욕자 진씨도 굴복시킨 레깅스. 등산로에서도 자주 목격된다는 레라니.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팀에게 연결해보겠습니다. 문진따 기자.
네, 저는 지금 형형색색 레깅스들로 가득 네, 저는 지금 형형색색 단풍들로 가득한 등산로에 나와 있습니다.
집중하시고요. 현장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아직은 별다른 상황은 없는 것 같은데 시민들의 시선과 생각이 어떤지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저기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십니까? 여기 등산로에 자주 오십니까?
사찰이 요 근처라 자주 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찰이 있습니까?
음, 사실은 여기가 핫하다고 해서.
뭐가요?
허허허, 아닙니다.
여성분들이 레깅스만 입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레깅스 또한 레깅스일 뿐이지요.
아, 그럼 전혀 상관없다는 말씀이신가요?
저는 꽉 막힌 사람이 아닙니다. 복장이 자유 아니겠습니까? 하하하하.
저기요, 스님.
하하하하하.
가셔도 됩니다. 다른 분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저기요, 혹시 인터뷰 가...
제가 쫓아가서 여기 자주 오시나요?
예, 뭐, 집 근처라.
레깅스만 입고 등산 오신 여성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 민망하죠. 시선 어디다 둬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럼 왜 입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시원한가 보죠. 밑에가 휑하니까.
크게 불편하진 않으신 것 같네요.
뭘 입든 입는 사람 마음이죠.
어우, 저는 민망해서 앞을 못 보겠는데 괜찮... 이 새끼. 보는 사람 마음이었네. 유튜브나 플랫폼에도 레라니들이 자주 출몰한다고 하는데요. 코로나 시국을 거치면서 집에서 운동하는 홈트 영상의 인기를 끌면서 조회수가 백만을 넘는다고 하는데요. 누리꾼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조밍스 아이디 쓰시는 분은 보톰하다.
보톰이요? 보톰이 무슨 뜻이죠?
네? 어... 음... 보기보다 도톰하다?
어디가...
손등? 그리고 도끼남 아이디 쓰시는 분은 금도끼 줄까 은도끼 줄까 난 털도끼.
다음이요.
이러한 댓글과는 달리 사뭇 진지한 댓글도 보였습니다. 진별남 아이디.
뉴스를 마칩니다. 뉴스는 제이비엔. 나도 오늘부터 그림 안 그리고 홈트한다. 씨.